안녕하십니까, 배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아직멀었어 너의 킥모션. 자, 킥모션입니다. 투수들이 보통 마운드에서 공을 어떻게 빠르게 던져야 될지 그거에만 항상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. 보통은 공을 빠르게 던지기 위해서는 그 전 단계에 투수들 같은 경우는 킥모션이 있고 내야수들 같은 경우에는 스텝이 있습니다. 네, 아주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뭐 짚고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스피드에 더 날 수 있는데 많이 스피드가 좀 더 안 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킥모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, 뭐 주자가 있든 없든 킥모션은 예전에는 주자가 있으면 무조건 킥모션을 이렇게 하고 있다가 빠르게 해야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해야 된다, 바로 나가야 된다, 뭐 이렇게 던지는 투수들도 있지만은 요새는 주자가 있어도 킥모션은 확실히 합니다. 확실히, 확실히. 어떻게 확실히 하냐면 그냥 킥모션을 하는 게 아니라 킥모션의 방법이 있어요. 그냥 다리를 들었다 내려놓은 동작이 아니라 킥모션을 해서 공을 던지기까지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, 그 과정의 단계가 있습니다. 순차적 과정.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거에 대한 연습 방법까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요렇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를 사회인야구 선수들이 개개인마다 틀리기 때문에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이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가면 되는 거니까요. 오늘 제 시범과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켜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프!
자, 배선생이 한다 시간입니다. 자, 배선생이 한다 시간에서는 자, 킥 모션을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일단 보여드리고 그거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일반 사회인야구 선수들 킥 모션 하는 동작을 일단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킥을 해서 바로 나갑니다. 이렇게 킥 하자마자 바로 공 던질 준비를 합니다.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몸 이제 신체 밸런스나 공을 던지기 위한 준비하는 시간이 작아집니다. 근데 제가 보여드리는 킥은 좀 다릅니다. 한번 천천히 일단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. 저는 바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킥을 한 다음에 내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힙이 나갑니다. 이렇게 했을 때, 자, 허리, 어깨 회전력 했을 때 이렇게 팔이 활처럼 돼서 그 다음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원심력, 그런 순차적 가속이 발생이 되는데, 그냥 이렇게 나가버리면 이미 공 던질 수 있는 활을 만들 수 있는 게 여기서 이 활밖에 안 만들어진다는 거죠. 자, 요게 다른, 이 킥 하나로서 나머지 과정들이 달라지는 겁니다. 이 킥의 중요성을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죠. 다시 한 번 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린 다음에 나간다. 내린 다음에 힙이 나간다. 킥을 그리고 와일드하게 해주시고 항상 꼬임 현상을 주면서 천천히 주자가 있든 없든 내 리듬대로만 던져주시면 투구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실 거고 뭐 송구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어프! 자, 종례 시간입니다. 종례 시간에 한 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. 자, 이걸 하기 위한 목적이 뭐냐? 킥 모션을 통한 밸런스, 그리고 순차적 가속을 통한 볼 스피드 향상, 그리고 일정한 릴리즈 포인트가 생기면서 제구력까지 향상된다는 점 머리 쪽으로 숙지하시고요. 그리고 이거를 통한 연습 방법을 제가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. 뭐 이런 벽을 지든지 이런 파이프를 들든지, 자, 파이프를 드시고 이 왼발이, 왼쪽 발이, 왼손 투수는 오른쪽 발이 자기 오른발 앞에 위치한 상태에서 킥을 과감하게 해주십니다. 이때 유의점, 발목이 올라가면 안 되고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오는 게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킥모션 하고 다음 연습 방법으로 엉덩이가 먼저 출발하는 겁니다. 엉덩이만 나가면 다리는 나가다 보면 자동으로 짚어지게 돼 있어요. 그때까지 자기가 다리를 내려놓지 마세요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아마 시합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상입니다. 어프!